자, 제가 이더리움 물리신 분들 어떻게 하라고 했어요? 백구십만 원 선에서 무조건 추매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었죠. 그리고 이더리움이 없으신 분들은 추매할 때 뭐라고 했습니까? 리플 사라. 리플 사면 대박 날 거다. 풀 매수해라. 라고 했던 거 다들 기억나시죠? 자, 정확하게 이더리움 백구십만 원대가 삼월 십일 날 왔었고, 리플도 삼월 십이일 최저점 찍은 다음 이더리움은 현재 이백육십이만 원 근처에 있고 리플은 칠백육십팔 원 찍고 약 조정 중이죠. 그런데 만약 제 말 들으시고 사백만 원대 평단 보유자가 이더리움을 백구십만 원에 추매를 했을 경우 평균 단가가 얼마예요? 이백구십오만 원이란 말입니다. 사백만 원대 평단 보유자가 백구십만 원이 됐을 때 손실률이 마이너스 오십이 점 오 퍼센트였는데 지금은 손실률이 얼마예요? 고작 마이너스 십일 퍼센트. 지금 이게 현실이고 이제 십일 퍼센트 남은 것만 복구하면 원금 회복이 돼요. 여러분들이 사 주만 먼저 저한테 문자 남겨주셨어도 여러분들 이더리움 손실 최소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에서 플러스 십 퍼센트까지 변경됐을 거고, 여기에다가 아시다시피 알트 순환매 장세에서 현금 대비 삼 점 오 배의 수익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사 주 동안요. 그러면 이미 원금 회복을 넘어서 원금 대비 두 배는 넘어섰어야 한다는 건데 너무 아쉽죠. 저를 일찍 못 만나서. 그런데 아직도 늦지 않았습니다. 아직도 먹을 코인 원금 회복 넘어서 세 배 만들 수 있는 상황인데 이거 제가 도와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단 한 가지 확실히 아시고 넘어가셔야 하는 게 금지원 요구할 거냐? 절대 없고요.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거 알려드린다고 단돈 일 원 한 푼 받지 않을 거고 그냥 무료 봉사 해드리는데 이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만 잘 눌러주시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저는 여러분들 계좌 역전시키는 데만 신경 쓸 거니까 부담 없이 참여하세요. 저와 함께 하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삼 입력 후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자, 봅시다. 차트를 좀 보겠습니다. 제가 이전 솔라 영상에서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칠 거래일 연속 상승했으나 살 이유가 없다. 존재하지 않는다. rebranding 호재가 있긴 하나 이건 단기 호재고 그냥 alt 순환매 장세에서 재료로 오른 거라 조정이 나와야만 살 수 있다. 기억들 나시죠? 자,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솔라는 매물을 돌파 못하고 조정 중인 상황인데 사실 전체 차트를 보면 추세 전환을 이뤄낸 건 사실이에요. 하지만 매물을 돌파할 힘이 미약한 것도 사실이죠. 왜? 리플이 정리가 안 된 상황이고 아직 금융시장 전체가 상승으로 turnaround 된 게 아니며 금리 인상에서 인하로 확정된 것도 아니에요. 여기에 심지어 경기 침체 가능성은 아직도 있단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솔라는 지금 사면 안 되는 거고 어디까지 최소 조정이 나와야 매집이 가능하냐면 육백칠십오 원 이하, 그리고 두 번째로 육백이십 원에서 이 차 매집까지 봐야 됩니다. 자, 왜 그러냐면 비트코인 차트를 좀 보세요. 최근 제가 비트코인 영상에서 뭐라고 했습니까? 비트코인 사천이백이십만 원 상단 긋고 여기서 저항이 걸리게 될 경우 눌림이 올 수 있는 자리니까 조심해야 된다. 이미 그런데 비트코인은 매물대라서 사천이백이십만 원 안 찍고도 조정이 나올 수가 있는 자리예요. 그래서 조심해야 된다고 이미 말씀드렸었죠. 그런데 여기다가 비트코인은 일월부터 줄기차게 상승 중이라 현재 구간에서 조정이 들어간다? 이건 뭐 당연히 있을 수 있는 얘기라는 거예요. 한 템포 쉴만하죠. 물론 예전과 같은 이런 폭락은 없겠지만 쉬는 자리에서 들어가면 손실이 나오고 투심 흔들리면 게임 끝납니다. 그래서 제가 저번 주에 여러분들 현금 가지고 계셔야 된다 하면서 저희는 사십에서 육십 퍼센트가량 이미 현금을 보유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렸던 거 아닙니까? 지금은 당장 뭘 매입해야 한다 말아야 한다 이 조급증을 못 막으면 패배할 확률이 올라가요. 그리고 만약에 솔라나 비트코인이 더 올라가면 그냥 음, 내 거 아니다 라고 봐도 되는데 왜 굳이 이 자리에서 조급해 하십니까? 안 그래요? 그래서 지금은 여러분들은 조금 내려놓으시고 제대로 된 타점이 나올 때 여기서 대거 투입하면 끝나는 거예요. 그런데 대부분의 투자자는 이게 어렵죠. 모르니까, 알 수 없으니까, 투자 경험이 없으니까. 그리고 다른 데 가봤는데 다 물리기만 하고 신호도 그지 같고 그러면서 돈만 받아 처먹으려고 하고 그래서 더 힘들어지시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하도 답답해서 여러분들한테 단돈 일 원 한 푼 받지 않고 수익 내드리려고 해요. 그리고 수익 내실 수 있도록, 혼자 하실 수 있도록 강의해드리고 멘탈도 잡아드릴 거예요. 이 모든 거를 다시 말씀드리지만 전액 무료로, 아시겠어요? 그런데 사실 완벽한 공짜는 아니에요. 공-, 완벽한 공짜가 어디 있습니까? 최소 여러분들이 오셔서 감사 인사나 구독과 좋아요 정도는 눌러주셔야 합니다. 이거면 돼요. 돈 안 주셔도 되는데 소정의 보답은 해달라 이겁니다. 적어도 수익 많이 나시는 분들 한해서 말이에요. 자, 여러분들 지금 당장 신청들 주셔야 하고요. 제가 삼에서 육 개월 안에 여러분들 코인 계좌 역전 시켜드릴 거니까 빠르게 들어오세요. 아래 전화번호로 그냥 숫자 삼 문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저희 구독자 전용방 바로 안내 드릴 겁니다. 매번 말씀드리지만 고민할 시간에, 지금 생각할 시간에 문자 보내시고 입장하세요. 그래야 남들보다 한두 코인이라도 더 많이 수익이 나요. 자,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기가 막힌 수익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